저는 중고차를 구매해 본 적이 없는데 되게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예스카 파이팅!
화이팅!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오래 걸린 만큼 꼼꼼하게 좀 잘 봐주시고 되게 열정 있게 봐주셔가지고 좋은 차 저렴하게 잘 구매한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회가 온다면은 여기 또 예스카에서 구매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예스카 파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예스카 김 대표입니다. 오늘 사지 마세요 시리즈. 어, 오늘은 사지 마세요라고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왜냐? 판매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멀쩡한 차거든요? 이걸 무조건 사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 무조건 꼭 확인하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영상입니다. 저희 고객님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떤 차를 구하시냐고 여쭤봤더니 카니발하이브리드. 여기서부터 감이 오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카니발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요즘 인기가 많죠. 저희 고객님께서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구하셨어요. 당연히 카니발 하이브리드 자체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신차급을 원하셨을 거고 상담을 해드리려고 <laughs> 저는 이렇게 시세를 보니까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어, 고객님, 근데 이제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은데 혹시 신차 알아보셨나요? 라고 여쭤봤더니 신차를 안 알아보셨대요. 왜 신차를 안 알아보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신차는 비싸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신차가 비싸기 때문에 중고차를 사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인기 차종 같은 경우에는 신차 가격과 신차급 중고차 가격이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어요. 제발 꼭 신차 가격을 확인하고 구매하시라고. 아니, 비싸게 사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알고 사면 괜찮다 이겁니다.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지금 카니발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왜 인기 많은지는 다들 아시죠? 촬영일 기준으로 아까 업로드된 영상이 하이브리드 중고차였는데 천만 원대 중고차였어요. 이천만 원대 하이브리드 중고차, 삼천만 원대 하이브리드 중고차 다 할 겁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하이브리드가 요즘 대세예요. 전기차는 좀 이르다, 내연기관은 싫다 하시는 분들이 하이브리드를 많이 찾으시는데 가장 큰 이유는 연비죠. 그리고 정숙성. 그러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추후 수리비가 많이 나온다는 단점이 있지만 어, 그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비싼데 카니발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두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요. 아마도 인기가 많다 보니까 신차로 좀 오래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요. 자세한 건 제가 기아자동차 신차 딜러에게 좀 이따 한번 물어볼게요. 그래서 저는 저희 고객님들이 뭐 카니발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문의가 오시면은 일단 신차를 권유해드립니다. 신차 가격보다 비싸게 살 필요는 당연히 없는 거고, 신차 가격이랑 비슷하거나 얼마 차이 안 나는데 그걸 모르고 사셨다가 나중에 후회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야, 설마 신차 가격 모르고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셔? 라고 어, 좀 의아해하실 수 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신차 가격 안 알아보시고 그냥 중고차니까 의뢰 싸겠지 하고 실수로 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들 절대 그런 실수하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이분이랑 상담 끝내고 신차 알아보세요 하고 쏘렌토 하이브리드랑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얼마나 중고차 가격이 비싼지 저도 좀 궁금해갖고 봤습니다. 오랜만에. 지금 제가 개인 정보이기 때문에 좀 가렸습니다. 어, 저희 차도 아니고 어, 제가 뭐 요거를 사지 마라, 뭐 비싸네, 싸네 이런 얘기를 하기가 조금 저도 조심스럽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좀 가리고 할게요. 좀 양해 좀 구하겠습니다. 자, 더 뉴 쏘렌토 하이브리드고요. 사륜의 시그니처 모델인데 이십사 년식이에요. 근데 오천 초반이 나왔거든요. 어, 얘는 신차 가격이 검색을 해보니까 역시나 오천 초반이었습니다. 판매 가격이 조금 저렴했어요. 조금, 아주 조금 저렴했습니다. 비슷하지만 그래도 신차 가격보다 저렴하다. 그런데 중고차를 사면은 뭐 취득세랑 또 부대비용이 들어가죠. 성능보증비, 매도비 뭐 이런 부대비용이 들어가는데, 아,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하면은 이게 과연 싼 게 맞나 어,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정말 당황스러운 건데, 와, 이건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기아 더 뉴 카니발이고요. 칠 인승 노블레스예요. 만 킬로 안 되게 탔습니다. 차 가격이 오천만 원대였습니다. 네, 오천만 원대. 근데 이게 신차 가격을 조회를 해보니까 신차 가격은 여러분들 차대번호로 조회가 가능하거든요. 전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사천구백십이만 원. 꽤나 차이가 나죠. 신차 가격보다 중고로 경차 가격 한 대만큼 차이가 나는 금액 차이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잘못 검색한 줄 알고 그 차의 디테일한 옵션을 봤습니다. 여기 지금 옵션이 나오죠? 똑같아요. 네, 이게 그 중고차의 옵션 상태입니다. 에이, 설마 <laughs> 이것도 무슨 오류가 있는 거 아니야? 하고 신차 가격을 검색해봤거든요. 카니발 칠 인승 노블레스 신차 가격이 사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하고 옵션 추가하니까 사천구백만 원대가 맞더라고요. 근데 그게 오천만 원이 넘어갔었죠. 자, 이렇게 신차 가격이 중고차 가격보다 비쌀 수 있습니다. 그걸 알고 사시는 거는 여러분들의 자유, 어, 모르고 사면은 예, 낭패 보겠죠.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그렇게 비싸게 파는 딜러가 잘못 아닌가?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자, 딜러분들은 차를 매입을 할 때 어떻게 매입을 하죠? 시세를 보고 삽니다. 일단 시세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 싸게 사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왜냐? 그럼 다른 분이 사잖아요. 제가 부른 금액보다 높은 금액이 결국 예, 매입 가격이니까. 그리고 딜러분들이 비싸게 사는 거는요, 결국 여러분들 소비자에게 좋은 거예요. 차는 판매만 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 여러분들 차 바꾸실 때 여러분들 차를 팔아야 돼요. 자, 사람 마음은 똑같죠. 내가 살 때는 싸게 사고 싶고 팔 때는 비싸게 팔고 싶잖아요. 가격을 애시당초 비싸게 사셨던 딜러분들은 잘못이 없어요. 시세가 그랬고 또 여러분들의 차 가격을 잘 쳐준 거기 때문에 오히려 소비자 입장에서는 고마워해야죠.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그게 비싸면 안 사면 그만이에요. 저는 그래서 비싸게 파는 딜러분들 잘못은 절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같은 딜러라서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시장 이치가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들께서는 알고 이 영상을 보고 그리고 신차 가격을 비교해보시고 어, 그렇게 뭔가 내 의도랑 상관없이 잘 모르고 실수로 비싸게 사는 일만 없으시면 됩니다. 누가 비싸게 팔던 싸게 팔던 어, 그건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카니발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분명 지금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신차 가격과 중고차 가격의 차이가 없고요. 어떤 모델들은 신차 가격이 더 비싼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한 차들이 있어요. 어, 최근에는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엑스식스, 그리고 도요타의 알파드 같은 차량이 있었죠. 도요타 알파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제 출고 가격이 구천구백육십만 원인가? 하여튼 그래요. 근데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은 일억 이천, 일억 삼천 이렇게 비싼 차들이 대부분이에요. 야, 신차 가격보다 뭐 몇백만 원 비싼 것도 아니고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이 비싸다고? 그거는 국내 소비자들이 그 가격에 구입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설마 있으려나? 왜냐면 도요타 알파드도 주문하고 꽤 오래 걸리거든요. 수출로 외국에 판매가 되기 때문에 비싼 가격이 형성이 됐고 그 가격을 외국인들이 구매를 해가는 가격입니다. 비엠더블유가 한창 그랬었어요. 중고차 가격이 어, 왜 이렇게 비싸지? 하실 때에는 어, 수출이 나가는 차량일 수도 있으니까 어, 그거는 그냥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언제나 현명한 중고차 구매 하실 수 있도록 제가 <laughs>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카니발하이브리드 주문하면 얼마나 걸려?
응? 음, 기본 일 년.
기본 일 년? 더 걸릴 수도 있고.
그래비티 등급으로 가면 일 년 반.
일 년 반.
음,
음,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팔, 구 개월?
팔, 구 개월?
음,
주문 많이 밀려 있겠다?
그럼.
다음에 또 사지마 시리즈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 매물과 더 좋은 중고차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중고차 매장 가서 고생하지 마세요. 집에서 편하게 전화 한 통으로 후기 많은 예스카 비대면 시스템으로 안전하게 받아보세요. 영상통화, 시운전, 차량 검수 모두 직접 오시는 것보다 더 정확하고 꼼꼼하게 대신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후기로 인정해주신 예스카 비대면 서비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수도권 오만여 대 차 중 가장 가성비 좋은 중고차로 보내드립니다.